유아! 파워입니다. 아, 타이거님과 함께하는 리그클 내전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역시나 차원 시즌 때 랭커분이 몇이 1등이신 거죠?
1등이신데.
보통 이럴 때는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이제 예, 했었는데 들어오셨고요.
네, 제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저게 이제 소환 대신해서 차원 쓰는 거잖아요.
네.
써보니까 너무 어렵던데.
네. 저 덱도 진짜 운영을 잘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차원각은 똑같이 마지막 라인.
네. 네, 마지막 라인에서 보는데, 아까 여기는 굳이 보스 때 각을 안 보고, 여기 핵주사위가 있으니까 방패도 있고 해서 그 쫄몹을 저기 끝까지 땡긴 다음에 이제 그 쫄 위에 차원이 생성되면 차원을 합쳐가지고 보내고,
아, 쪼를 보내는 거예요?
네, 쫄을 보내도, 예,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까 제가 제 덱처럼 그냥 보스를 여기 끝까지 끌어가지고 이제 라인사를 시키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덱은.
그리고 지금 살짝 렉이 있어요, 여러분들.
크게. 네.
이거 조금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어쨌거나 아래쪽 덱은 초반에 버티는 게 이전에는 폭풍으로 버텼다면 이건 방패 딜로 방패 또 버티고 헤일 이제 뽑히면서 좀 가는.
네.
그래서 오히려 이게 1라운드 운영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위쪽은 또 폭풍 좀 전에 썼던 1라운드가 지금 슬라임입니다. 아무래도 분열될 수도 있기 때문에 1라운드 때 각 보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죠.
네. 네, 흔치는 않은데 그래도 억지로 꾸역꾸역 각을 볼 수는 있어요.
각이 나온다면은 그렇게 보는 게 낫다.
있는데. 네. 네.
그래요. 1라운드 SP를 굉장히 못 가져간, 지금 안 가져갔어요.
네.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는 점화가 딱히 없는데 위쪽에서 무리해서 좀 업그레이드를 점화 업그레이드를 4업까지 저렇게까지 무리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아래쪽에서 차원으로 지금 하나 보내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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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 네.
이게 지금 버틸 수 있을까요? 일단 삼성짜리 떴고 폭풍이를 한번 발동시켰기 때문에 가능한 상태고, 아래쪽에도 데미지가
네. 네, 헬까지. 이러면은 뭐.
예, 조금 거시기 하긴 한데 업그레이드까지 해줬어요, 핵주사위. 아, 근데 지금 렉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는데 이러면 버텼습니다.
아, 예.
일단은 예, 렉이 좀 왜 이렇게 걸리죠? 이 정도까지 렉 걸린 적은 없었는데 어쨌거나 무사히 예, 빡셌지만 잘 넘겼다.
<laughs> 네, 너무 잘 극복을 해낸.
이 덱 써보셨어요, 아래쪽?
아니, 아래쪽 덱은, 네, 안 써봤어요. 이게 핵 주사위가 바탕이 된 덱 자체가 운영이 너무 어렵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쓰는 저 위에 덱보다 더 어려워서 운영이.
그리고 진짜 약간 찐인 게 느껴지는 게 뭔가 이 렌다에 진짜 너무나도 진심인 게 방금 핵주사위를 쓰는 작품이라고 말하려고 하다가 말을 좀 바꾸신 것 같은데, 예, 이제 이 덱 하나하나를 작품으로 생각하는 타이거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예.
예. <laughs>
그 정도로 이제 렌다의 진심이다라는 거.
예, 진심으로.
어쨌거나 지금 자꾸 렉 때문에 제대로 된 이 판정을 이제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두 분은 나름대로 잘 하고 있다. 타이밍 좋게. 자, 아래쪽 덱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라인을 땡겨서 핵주 사이로 발동시켰고, 이번에는 헤일로 마무리를 하겠죠.
네.
근데 방패가 저기에 펼쳐질 걸 방금 예측을 거진 저 정도면 한 거 아닌가.
네, 잘. <laughs> 어, <laughs> 네, 그랬을 수도 있죠.
예.
예.
어유, 그리고 바실바실을 보는 거는, 야, 침묵침묵인가요 심지어?
예, 침묵, 예.
야, 또 저런 경우는, 네, 방금 아래쪽 당황했어요.
<laughs> 다시, <laughs> 좀 많이, 네.
네, 방금 조금 당황한 것 같아요. 이제 SP가 없거든요.
당황스러워가지고 좀, 네.
이제 애써 이모티콘으로 아닌 척을 해보지만 방금 뽑아가지고 막 이렇게 각을 봤던 게 이제 좀 당황을 한 게 아닌가.
네, 당황한 게 맞습니다, 저건. 예. <laughs>
자, 3웨이브는 레온입니다. 한번 쫄을 보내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거를 꼭 한번 보고 싶은데, 예전에 이분이 혹시 경원님이시죠?
네. 네, 네,
경원님 예전에 플레이 보시면은 이제 슬라임도 각을 잘 보시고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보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 쫄로도 한번 말씀해주신 그림, 이게 진짜 쫄을 각 보려면은 방패가 너무나도 잘 배치가 돼 있었고 애들이 너무나도 잘 뭉쳐 있었고 상대방이 폭풍이면은 더 어떻게 각을 잘 볼 수도 있겠네.
네, 네,
이게 데미지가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거기서 각 뭐 아예 그냥 끝장을 내볼 수도 있겠다.
네. 그죠. 네, 네,
아니면은 뭐 한 마리 한 마리씩 잡는 덱 같은 경우도 많이 뭉쳐져 있으면 힘드니까.
네, 그런 경우도, 네, 네.
방금은 이제 핵주사위로 잡은 거죠. 이게 delay 때문에. 자, 그리고 레온이 떴고 핵주사위가 3개가 대기하고 있는데 뿅!
내려가면서, 예.
내려가면서 이 정도면 뭐 무난하게. 위쪽에는 지금 레온 더블. 레온이 방금 스킬을 쓴 것 같아요 또. 그리고 한 번 더 밑에도 네, SP가
근데 밑에, 근데 SP가 이제 바닥이 난,
아랫분이 절대 실력이 없는 분이 아닌 걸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데, 이 정도의 운영을 좀 버겁게 느껴지는 정도면 상성은 위에가 좀 더
네, 상성 위가 유리한데, 예, 점화도 있고 하니까,
아무래도 점화가 있으니까 상성이 위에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란. 요즘 랭킹 보면은 아래쪽 덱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위쪽 덱이 나오면서 상대 보니까 이거 저 덱 상대하기 좀 어렵네 해서 요즘은 저쪽으로 많이 넘어가는 약간 그런 분위기이기도 하는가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네,
근데 뭐 아래쪽은 저 경원님은 저 덱 가지고 지금 랭킹 1등이신 거니까 전체적인 승률은 아래쪽 덱이 더 괜찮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
네, 그죠. 네, 네,
지금 단지 어려운 이유는 SP가 저 점화로 인해서 쪽쪽 빨렸으니까.
네.
그래서 경원님한테 이기고 싶으신 분은 점화를 써라. 네, 지금 있는 힘껏 쪽쪽 빨림을 당했어요.
아, 예.
아, 이거 하나 들어갔고요.
어쩔 수가 없는, 예.
핵주사위 하나 준비하고 있고, 위에 나왔을 때 한번 날려가지고 각을 보긴 했는데, 이게 지금 렉이, 네, 지금 참여하고 있는 분들도 영향이 있는 거면은 운영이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는 그 시기긴 한데, 일단 이 뉴클리전 하면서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었어가지고 뭐 다음 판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렉이 좀 많이 저겁니다. 예.
이거 이 문제가 계속되면은 와이파이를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어쨌거나 기사는 뭐 양쪽 다 해일 들고 있으니까. 이번엔 미션이 뭐였죠? 더 많은 주사위 생성 합성이었군요.
음.
아래쪽이 일단은 승리를 따갔는데 기사 보스라.
음.
기사 디버프는 좀 편하지 않아요?
예. 예, 기사는 편하죠. 위에 저기, 저에게 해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기사가 뭐 말도 안 되게 폭풍을 다 없애버리지 않는 이상.
나, 예. 그러면은 이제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하지만은, 예.
오히려 아래쪽은 기사 때문에 방패가 없어져가지고 방패 나가는 쿨 타임이 초기화돼버려서 같이 발동이 돼버리면 좀
네. 네, 거시기할 수 있어서.
거시기 할 그 표현을 또 쓰시네요? 사투리거든요 그게.
<laughs> 아니, 예, 저기, 예, 원래 제가 밑에 지방 저거다 보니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밑에 경상도 쪽에, 예, 예, 네, 아버지가 저기 밑에 출신이시다 보니까, 예, 아버지 때문에 영향을 좀 받지 않나.
혹시 방송 보다가 입에, 아, 원래 평상시에도 아, 어디? 아, 진짜로? 근데 사투리를 안 쓰네? 아, 아버지만 경상도 분이시고 이제 본인은 위에서 이렇게 살았었고.
예, 예, 예.
깜짝 놀랐어요. 네, 타이거님입니다. 손 한 번만 흔들어 달라고. 카메라 뭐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laughs> 그래요.
아, 반가워요.
일단 5웨이브는 바실리스크인데, 아이, 또 바실 보내면서, 야, 이거 보스레이드.
네, 필레온 또 바실 또. <laughs> 아,
보스레이드가 만약에 이제 근데 위에도 예.
위에 근데 뽑아가지고 위험하면은 뽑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예.
아, 그래요? 아, 만약에 SP가 여유가 있으니까.
근데 렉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는 게 아닐까.
이성짜리 그래도 마침 딱 합쳤는데, 네, 떠가지고 합칠 수 있었습니다. 아, 침묵 보스 이거 또 아래쪽에서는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네, 침묵이 좀.
더 적은 SP 사용이라.
근데 적은 SP면 위에가 무조건 SP를 쓸 수밖에 없어서.
그래가지고 아래쪽에 이번에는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아, 렉이 조금 많이 불편하네요.
네, 네,
아, 근데 이 정도로 SP가 딸리는 저거였구나. 소환이 있었으면 그나마 좀 덜 했을 건데, 그죠?
네,
소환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차원은 들고 왔고 차원각을 한번 보긴 해야겠는데, 아, 이게 또 보내주다 보니까 뭉탱이로 있는 걸 자꾸 위쪽으로 보내주니까 위쪽은 SP가 더 이렇게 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죠. 네.
방금 차원으로 각을 보내는, 어우, 되게 멋진 컨트롤인데 어쩔 수 없는 SP가 없어서.
오, 네, 네, 이게,
야, 아, 아쉽긴 아쉽다.
네.
아, 확실히 컨트롤이 좋으셔가지고 다른 이제 상성이 좀 맞는데 이렇게 마주쳤으면은 멋진 모습 많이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위쪽도 잘해주고 있고, 이게 마무리는 이게 SP가 부족해가지고 죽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마무리는 한번 차원을 보내가지고 마무리를 하는 그런 멋진 모습도 보고 싶은.
그죠. <laughs>
예. 아, 위쪽에 4성짜리 폭풍까지 떠가지고, 예, 필드 자체는 너무나도 안정적이네요.
네. 잘 나왔죠.
예, 3성까지 떴으면 뭐 다음 웨이브까지 무난하고. 아, 침묵이가 뭐 폭풍을 잠궈도 이게 발동을 한번 시켜놓으면은 살아있으니까.
네.
네. 일단 레온입니다. 야, 근데 아래쪽 저 극악의 상황에서도 7웨이브까지 버틴다라는 게.
네.
아, 그리고 타이밍은 더울 것 같은데 더우신가요 혹시?
온도 지금, 네, 괜찮아요, 지금.
더 낮춰드릴까요?
덥지 않아서. 네.
아니면은 그 머리를 풀고 목에다가 약간
아, 지금 딱 좋습니다, 지금.
딱 좋아요.
네.
더우면 에어컨 더 내쳐주고.
아, 괜찮아요, 지금. 네.
이제 방송 보는 사람들은 왜 어휴, 들어간 건가요?
어,
하나 지금 깎인 게?
아니, 저건 아까, 네, 아까 전에 들어간 거고.
아까 전에 아, 그래, 아래쪽은 필드를 좀 확 펼쳐서 레온인데 펼쳤어요.
네.
오히려 이제 hail 개수를 많이 늘려가지고 레온 스킬을 막고 저 hail만으로 각을 보겠다.
네. 맞고 나서, 네. 편하게, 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 삼성짜리는 역시 방패기 때문에 방패가 하나라도 더 없어지는 거는 보면 좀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네. 다시 레온.
아이구야, 레온이가 또 차원으로 그래도 잡기는 잡았습니다.
네.
여기서 아, 슬라임이 한번.
불비.
아, 위쪽은 지금 준비 완료거든요. SP도 여유가 있고 뭐 필드 만들면 되는 거고.
네.
에, 슬라임이 한번 떠가지고 이제 끝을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무엇보다 이 싸움이 계속되는 거를 보고 싶긴 하지만 렉 때문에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렉이 지금. 예. 아, 그리고 랜다에서 하는 장인 초대석. 아, 그러네요. 아예 컨텐츠로 경원님도 다음에 한번 오셔가지고 이제 핵주사위 대결 <laughs> 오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컨텐츠.
<laughs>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제 설펜 이제 성인 되면 한번 과거에 이제 구노예.
군우이.
<laughs> 어쨌거나 8웨이브 이제 제가 봤을 때 10웨이브 광폭화 가기는 힘들어 보여요.
네.
광폭화 가기는 힘들어 보이고,
SP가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아하, 위쪽은 뭐 SP가 너무 여유가 있어서 저게 타이밍이 합쳐졌네.
네.
그래도 이성짜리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다라는 걸 또 알아가지고 일단 미션 드로우.
네.
아, 끝까지 안 뜬다. 1웨이브에 한 번 뜨고 지금 안 뜬 거죠.
네. 네. 너무, 너무, 너무 안 뜨긴 하네.
그러니까 너무 안 뜬다. 어떻게 이렇게 안 떠? 참.
뭐 그럴 수 있다. 예. 오히려 방금 위에 좀 뽑았어요. 침묵이 뜬 걸 보고 혹시나 이성짜리가 좀 잠기면 거시기 하니까 서로 불편한 사이 되기 싫으니까.
네. 침묵 때문에 위험해가지고.
그래도 뭐, 야, 아래쪽은 죽을 것 같으면서도 안 죽는 게 이게 바로 랭커다.
<laughs> 네. 운영, 네.
이게 바로 운영이다.
운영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니 저게 되는구나. 어? 아니 저거 어떻게 돼? SP 없어가지고 힘들어. 야, 뽑는 것도 지금 계속 뽑으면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잘 기억했다가, 많이 뜨진 않았는데 방패가 일단 많이 떠가지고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거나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잘 봐놨다가 이게 상대방이 점화를 가지고 있고 막 이런 상황이면은 오이구야 잠깐만요.
오.
예, 매섭게 돌아왔지만 헤일로 좀 밀치면서 방패가 또 막혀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버텼어요.
네. 오, 슬라임.
슬라임! 여기서는 이제
야, 기대가 되고요.
뭐 거진 대부분의 사람들이 90% 이상 확률로 아래쪽이 죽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는 과연 위엔 잘 날리고 아래쪽에선 잘 버틸 수 있을지.
네.
이거 버티면 레전드 아닙니까?
그죠?
일단은 뭐 방법이야. SP야 많다면 뭐 헤일들 계속 이래 뽑으면서 SP 피 깎인 거 보면서 핵주사위 눈금수 계산해가지고 날리면서 이것만으로도 미친 각인데 그걸 지금 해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잘, 네.
아래쪽은 이제 각을 근데 위에서 잘못 날려서
아, 슬라임이 근데 지금 나와가지고, 예.
이거는 이제 위쪽에서 처음에 차원각을 좀 실수를 한 거죠.
네.
초반에 차원이가 뭐 출발할 때는 괜찮았는데 중앙 라인에서 저 정도면 그냥 합친 거 아니에요? 방금? 그냥 차원을?
못 보긴 했는데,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었나. 어쨌거나 지금 기사보스 광폭화 이후부터는 magician이나 해킹이나 이런 게 떠도 참 들어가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킬을 쓸 때 무적이 되니까 일단은. 근데 또 자리에서 멈춰가지고 굳이 뭐 또 그런 것도 아니겠다. 그리고 디버프로 지금 배리어인데 위쪽은 배리어 디버프도 크게 상관없죠.
네.
어차피 폭풍으로 다 저 깎이니까.
어차피 폭풍도 있고, 예, 헬로도, 예.
아래쪽에는 지금 어쨌거나 헤일이가 모든 몬스터를 다 밀지는 않기 때문에 그 시기 했는데, 야 이거를 광폭화를 오네.
네. 어,
아까 전에 광폭하고 가는 건 힘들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아래쪽에서 방금 그 소리 방송에서 듣고 이악 물고 어떻게든 내 반드시 반드시 오고야 말겠다, 내 광폭화를 가는 걸 보여주고야 말겠다, 굳은 의지가 보이는.
이거를 오긴 오는, 운영을 <laughs> 잘 오셨죠. 예.
근데 진짜 운영 잘한다.
네.
아니 이게 지금 야, SP가 저렇게 없는 상황에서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여기서는 이제 마무리.
네, 대단하죠.
야, 방금도 차원으로 그냥.
오,
아니 경원님 플레이 딜컷 하는 거 보면은 매드무비 만들어도 될 것 같아. <laughs> 보스 막 극한까지 와가지고 시간 딱 초 되자마자 보스 뒤로 가면서 버티는 거라든가.
그죠. 예술이어서 얘가
근데 이번에 그 확실히 차원 덱이 생기면서 그런 매드 무비 같은 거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날리는 각 같은 거 끝까지 버티고.
아, 아, 결국에는, 네.
아이고, 결국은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다. 12웨이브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했다. 첫 게임부터 아주 너무 멋진 모습 감사합니다.